아, 치즈는 녹아야 맛있어.
그렇긴 한데 단무지도 따뜻해.
그건 좀 흠이야.
응.
그지?
됐다. 이 정도면 됐겠지? 김, 김.
응.
그냥 마무리, 마무리 이렇게 하는
뭔가 더럽게 녹는다?
<laughs> 그러게.
근데 이게 꾸덕꾸덕해질려나?
아이, 그럼.
음, 엄청 꾸덕하고, 어우, 리치해.
맛있어?
응.
<laughs>
음, 이게 치즈김밥이지.
그럼.
근데 요즘 면으로 김밥 싸먹잖아. 면이랑 치즈랑 또 잘 어울리잖아. 거기에다 해도 괜찮겠다. 그래가지고 아예 이렇게 치즈를 부어서 오븐에 구워.
오오오오오.
그러면은 김밥 피자가 되잖아.
근데 이거 안에를 면으로. 오.
짜치게.
그래, 그거야. 오히려 나쁘지 않아. <laughs> 이대로 올리면 돼.
그래, 이대로 올리면 되겠다.
<laughs> 야.
가자.
음.
하나 먹어보자.
응, 꼬다리.
맛있겠다.
그니까. 짠. 음?
오, 맛있다.
맛있어. 음.
괜찮네.
오.
오, 치즈향이 개찐해.
그치?
응.
음. 음. 짜잔! 짜잔!